우리 가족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. 거위 지킴이. 음, 나쁜 길고양이 새끼들이 우리 닭을 오늘 한 마리 물어갔어요. 그래서 지금 거위 지킴이로 아주 용맹한 머심의 발바리를 한 마리 얻어왔어요. 우리 오동일 사장님이 주셔서. 흰둥아, 애기잖아, 애기. 거봐. 어이구, 무섭다나. 흰둥이 너 쩔쩔 매웠다 이제. 걔 남자야. 어이 무서워, 어이 무서워. 흰둥이 일로 와. 어 무서워. 어 무서워. 어우, 야, 자대고참을 이기네. 어우, 너 그렇게 용맹하게 거위 지켜. 그 사료가 맛있구나. 오자마자 사료 싹 흡입하네. 흰둥이 너 이제 입맛 없다고 반찬 투정하다가는 밥 다 뺏긴다. 저 애기 이름을 뭐라고 짓까? 잘 살자, 할아버지랑. 용맹하네. 저 거위들 물면 안 돼. 거위들 지켜줘야 돼. 거위들 고양이한테 안 물리게 하려고 할아버지가 맹견을 데리고 왔어요. 맹견. 너무 멀리 내려가네. 안 되겠다, 거기도. 잘 살자.